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목포 KBS 김광진 기자입니다. 문화면 문화, 시사면 시사, 교양이면 교양, 안 가리고 모두 섭취하는 이 시대의 마지막 잡식남 김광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KBS 목포 방송국의 야심찬 방송을 시작합니다. 프로그램 제목은 속속들입니다. 한 마을만 속속들이 다 파헤쳐 마을 역사, 인물, 자랑거리, 농수산물, 시청자들이 궁금할 만한 정보는 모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마을의 시대, 동네의 시대임을 선포합니다. 우리 프로그램의 모토는 더 이상 팔 수 없을 때까지 다 판다. 돈은 없어도 참아도 궁금한 것은 못 참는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전남 진도군 모도 마을입니다. 모도 이장님과 진도군 문화관광 해설사님 함께해서 모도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장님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진도 모도에서 사는 김두성 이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장님. 그리고 제 왼쪽에는 어, 해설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문화관광 해설사는 걸어다니는 도서관이다. 오늘 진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여행 책자 하나 읽어볼 수 있도록 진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온 진도군 문화관광 해설사 이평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설명이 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장님, 여러 얘기들이 많을 텐데
네. 네.
진도 의신면 모도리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자랑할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마을을 대표할 수 있는 한 가지.
우리 신비의 바다 축제가 저희 마을의 대표적인 예, 그 자랑거리죠.
예. 아, 예.
네.
신비의 바닷길 축제.
네, 네, 네.
아, 예. 진도 신비의 바닷길 축제가 열리는데 보면은 의신면 모도리, 의신면이죠.
네. 네. 네, 네.
그런데 거기가 하고 고군면 회동리, 이 두 곳 사이에 바닷길이 열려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바로 앞바다인데 면 이름이 달라요.
네.
왜 그렇습니까?
예. 이게 그 저희 마을은 의신면이고 회동은 고군면인데 우리 저희 마을 옆에 있는 금오도라는 섬은 고군면에 속하고 있고 저희는 의신면인데 저희 앞에 해동 옆에 있는 초사리라는 동네가 의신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서로 마주본 곳이 부터 해서 각 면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모도하고 금오도는 나란히 있어도 금오도는 고군면, 모도는 의신면, 또 육지에는 해동 옆에는 초사리는 의신면, 해동은 고군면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예. 음. 음. 아, 예.
예.
어쨌든 면이 다르다는 그런 뜻이네요.
네네네. 네네.
그, 그럼 바로 옆에 또 금오도라는 섬도 있어요.
네네네. 거기는 고군입니다.
그 고군이죠.
네네.
고군 금오도.
네.
그 바로 옆에 있는 섬인데 거기는 바닷길이 열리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안 열립니다.
왜 바로 옆에 있는 섬인데 안 열려요?
그게 <laughs> 자연의 신비죠. <laughs> 그걸 어떻게, 네.
혹시 밤에 몰래 작게 열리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전혀, 거기는 뭐, 전혀 안 열리고, 사시, 그냥 계속 물이 상주해 있습니다.
밤에 혹시 나가보셨습니까?
예, 예. 그, <laughs> 저도 거기서 태어나고 자랐는데요.
아니, 그 꼭 그 의심의 모도하고만 이렇게 열려야 된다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네.
이 바다로 나가는, 나가는데
법, 법이 <laughs> 있는 게 아니라 자연에, 자연에 의해서 그게 바닷길이 생겨서 그걸 <laughs> 저희가 알 수가 없죠.
아, 알 수가 없다.
네네.
네. 그럼 이 시점에서 신비의 바닷길을 오랫동안 탐색해오고 걸어온 우리 문화관광 해설사이신 이평기님께 좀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근데 명함을 받아보니 이름 앞에 호가 이 도팍이에요.
네, 네,
도팍. 이 도팍은 이 사투리로 돌멩이 뜻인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지었습니까?
네. 그 도팍이라는 말 원래 그 돌에서 파생된 우리 방언인데, 예, 돌은 십장생 중에 하나입니다.
예,
무병장수를 상징하는 의미를 담고 있죠. 또한 돌은 여러, 하나의 사물 중에 이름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것 또한 예, 귀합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이제 야무지고 깡깡하게 생겼다 해서 우리, 예, 우리 지방에서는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긴 사람을 도팍 같은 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깡깡하다. 그래도 호를 이 도팍 돌이라고 쓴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주변에서 뭐 놀리거나 그러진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비유를 많이 합니다. 뭐 우리 전라도에서 흔히 하는 이야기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 도팍으로 조사버린다는 얘기도 하지만, 예, 우리가 흔히 하는 이야기로 돌은 한번 빠져나온 돌은 그 자리에 다시 들어가지 않는다.
조사버린다.
곧 자기가 한번 버리는 것은 절대 다시 재취하지 않는다는 그런 자기만의 독특한 개성도 가지고 있는 게 돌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아, 예. 돌에 그런 그 깊은 의미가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해설사님, 근데 어떻게 이게 진도 신비의 바닷길 축제가 이게 국내에도 널리 알려지고 이게 축제로 이렇게 예, 자리 잡게 됐을까요?
네. 네. 예, 이 진도 신비의 바닷길은 원래 조수 간만의 차이에 의해서 드러나는 치등이거든요.
예.
치등이 곧 일 년에 한 서너 차례 길이 열립니다. 근데 우리 지역에서는 진도 모도와 회동 마을 젊은이들이 이 바닷길이 열리는 축제가 봄에 하지 않습니까?
예. 네네.
봄철이면 그 바닷길이 열리는 때에 맞춰서 모도에서 음식을 장만하고 진도 회동에서 음식을 장만해서 그 치등에 모여서 바지락도 잡고 낙지도 잡고 하면서 음식을 준비해서 먹고 즐기면서 노는 그런 풍습이 있었는데, 천구백칠십오 년에 프랑스에서 온 피에르 랑디 대사가 진돗개 조사를 하러 왔다가 그 바닷길이 열리는 모습을 보고 그 바닷길이 열리는 가운데서 사람들이 흥겹게 모여서 놀고 하는 것을 보고 프랑스에 돌아가서 신문에 한국 기행문을 기고를 하는데 거기에다가 진도에 갔더니 모세의 기적 같은 신비의 바닷길이 열리더라 하는 것을 알리다 보니까 인근 나라들, 일본, 중국을 시작을 해서 세계 각국에서 관광객들이 몰려오다 보니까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바닷길 축제화가 되게 되었습니다.
예. 네. 예. 예. 음. 천구백칠십오 년이면 진도에 이게 진도 대교가 다리가 놓기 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분은 프랑스 대사 그분은 뭐하러 진도까지 왔을까요, 도대체?
예, 프랑스 삐랑 대사께서 진돗개 조사를 하러 이제 진도에 오셨답니다. 그 사진을 보면 우리 진도에 유명하신 서예가 그 소전 선생님의 제자 장전 하나원 선생님이 계시는데, 장전 하나원 선생님 댁에 계시면서 어, 묵으면서 진돗개 조사를 하시고 진도 예인들과 같이 또 어울리고 하는 그런 사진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랬겠죠.
예.
의신면 초사리 회동 쪽에 좋은 개가 있으니 한번 가보자 해서 거기를 갔다가 마을을 둘러보고 다음 마을로 넘어가는 산 등성이에서 바다를 봤더니 길이 열려 있더라.
네.
그래서 깜짝 놀라서 그걸, 아, 이런 참 신기한 현상이 있구나 하고 소개를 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음. 음. 예. 그 본래 목적은 그 진도 신비의 바닷길을 조사하러 온 것이 아니고 그 진돗개를 조사하러 온 것이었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진돗개를. 음. 진돗개 때문에 그
그렇죠. 그 진도는 하여튼 진도개가 진도를 대표하는 개이기도 할 뿐더러 진도의 모든 관광 상품을 알리는 데도 큰 역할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럼 칠십 년대 이전에 주민들은 어떤 축제 같은 그런 행사들을 하지 않았을까요?
네. 이렇게 축제를 하지 않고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을 섬과 육지, 그 진도의 본도에 젊은이들 모여서 음식을 나누고 즐겁게 거기에서 이제 흥겨운 굿판을 벌이고 놀았겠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그 모습들이 나중에 관광객들이 오다 보니까 이걸 축제화하면은 관광 상품이 되겠다 해서 그런 기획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 올해는 벌써 사십오 회가 됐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이런 역사 속에서 오십 년 가까이 이런 축제를 계속 이어왔다니 놀라운데, 이러다 보니 이런 축제 보면은 흥겨운 국악이라는 게 많이 등장하고 그래요. 뭐 이런 것들이 국악 발전 뭐 이런 데도 많은 도움이 됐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진도는 이천십이 년에 대한민국 민속문화예술 특구로 지정될 만큼 풍부한 민속문화유산이 많은 곳이 진도입니다. 특히 국가지정 무형문화재가 잘 아시다시피 강강술래, 씻긴꽃 다스레기, 남도 들노래가 있는데, 이런 다양한 민속문화예술들이 많은 관광객들이 모이는 축제의 현장에서 이걸 발표를 하고 관광객들이 체험을 하다 보니까 다양하게 이게 활용이 되고 알려지게 되고 관광객들이 에, 관심을 갖게 돼서 진도 국악 발전에 굉장히 큰 효과도 이제 보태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이게 지금 신비의 바닷길 모습이잖아요.
네네.
열렸을 때.
네.
이렇게 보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닷길로 들어가고 하잖아요.
네네.
이때 보면은 이렇게 축제와 또 민속놀이 공연 이런 것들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어요.
네.
근데 실제 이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됐을 것이다.
네네.
진도의 국악 발전에 도움이 됐을 것이다.
네.